클래시 로얄.
아이돌 걸그룹의 또 기본이죠. 네, 여기서 기본 조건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선물 있어요. 도전해보세요. 이거 개인전입니다.
네.
자, 스텔라에게 섹시란 무엇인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스텔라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결정적인 컨셉.
여기까지 오게 된.
밥줄.
밥줄.
예.
<laughs> 네. 또 멤버들 생각하기에 가장 섹시한 멤버는 누구예요?
그냥 섹시는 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저는 이렇게 낳을 때도 이렇게 엄마 뱃속에 낳을 때도 이렇게 웨이브를 하면서
응애할 때부터.
진짜 나올 때.
네, 자연스럽게 네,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멤버들도 인정해요?
네네, 섹시 섹시.
네, 그래요. 민희 양은 또 직녀, 직캠 여신에 등극을 했습니다. 네, 레전드 직캠이죠. 해천대 직캠.
네.
알고 계세요, 본인도?
네, 알고 있습니다.
얘기 좀 해주세요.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네, 사실 그게 이제 흰색에 되게 타이트한 옷이더라고요. 흰색에 아주 타이트한 옷.
네.
그래서 뭔가 좀 더 섹시해 보이지 않았나.
자, 그러면 저희가 타이틀곡에 맞춰서 한번 레전드 직캠 코너를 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캠 좀 만들어 드릴게요. 이것도 잘하셔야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자, 갑자기 자, 직캠. 어때요? 여기서 또 개인기 또 있어요? 자, 개인기. 나는 요 개인기 있다. 가영이랑 민희는 무용을 전공했으니까 한번 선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 선. 아, 네, 와, 이렇게 또, 야, 선이 너무 아름답다. 네, 한국 무용을, 네, 전공했으니까. 야, 야, 민희는 어떤 무용 전공했어요?
저도 한국무용인데 저는 그냥, 네, 그냥 그 뭐지?
네, 같은 한국 무용이에요? 네.
스트레칭 보여드릴게요.
네.
스트레칭이요.
스트레칭, 한국 무용의 스트레칭을.
네. 아, 네, 한국무용 보여줬으니까 똑같은 거 하면은 또 저기니까.
네.
발레도 되게 잘했어요.
아, 이야, 우와, 우와.
네. 이렇게. <laughs>
오, 발레를, 아베레스크.
네.
자, 또, 있어요? 전율 효은 양, 개인기.
저는 노래랑 애교를
네. 애교, 애교. 자, 갑니다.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은용 은용.
새끼손가락 걸고
전율양은 네.
저는 그럼 성대모사. 그러면 그 뭐지? 그거. 휘성 선배님의
휘성이요? 뭐 이거 가능해요? 이거 표정인데 이거?
네.
괜찮겠어요? 이미지?
네.
섹시했는데?
아, 그래도 섹시할 거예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울지마 바보야. 울지마 바보야. 아니, 제 조사에 의하면 추블리 부녀의 성대모사를 그렇게 잘한다고 들었어요. 누가 하는 거예요?
아, 저희가 가족 패밀리가 역할별로 있어요.
그래요? 한번 보여주세요. 짧아요, 네.
네, 저부터 가겠습니다. 뭐 또 먹고 싶은 사람.
사랑, 종아치.
<laughs> 야! 오늘 저희가 아이돌의 조건 테스트를 해봤잖아요. 어때요? 누가 가장 유력한 후보입니까? 전율양이요. 전율양! 자, 그러면 전율양에게 네, 미용 티슈를. 아, 미용 티슈를. 네, 순수한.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닦겠습니다.
네, 요거 한번, 이게 한번, 만약에 위에 있는 티슈를 뽑는다, 어떻게 뽑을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뽑죠.
어떻게요? 앞으로 활동 계획과 또 무더운 날씨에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네, 인사 한 말씀, 끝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스텔라가 지금 펑펑 울었어로 활동 중인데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스텔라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